입니다. 예, 또 우리 그 옛 선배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무대에서 이 자기 청을 찾아서 어, 소리하는 것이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 명창의 반열에 올랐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우리 소리하고 우리 연주하는 음악인들이 참 귀가 예민합니다. 아, 나는 오늘 이 청으로 해야지라고 하다가도 바로 앞 사람이 조금 올려서 산뜻하게 하면은 내내 그냥 그 청으로 따라가게 되어져 있는 것이거든요. 오늘 어, 우리 김병연 명창 올해 대사습 대회에서 대통령상 장원을 하고 삼십여 년 만에 에, 모교 어, 이런 연주홀에 와서 공연을 했는데 저도 감명 깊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 참 요즘에 노래 우리나라 전역이 뭐 트로트 하면 어디 안 나오는 데가 없지요. 예, 삼 분, 오 분짜리 예, 노래로 승부를 겁니다. 참 아시는 바처럼 판소리 한바탕이 다섯 시간도 되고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렇게 되는데요. 어, 오늘날 우리 참 소리꾼들이 어, 큰 상도 받고 뭐 대학, 대학원도 나오고 해서 어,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만, 아, 예전에 그런 때처럼 참 소리를, 소리하는 사람을 대접해주고 알아주고 또 그 사랑해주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매우 아쉬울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할아버님, 아버님도 다 판소리를 하셨는데요. 특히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동네 어르신들이 많이 컸는데도 그냥 늘 업고 다녔다고 그래요. 왜 다 커서 걸어다니고 뭐 씨름도 하고 그래서 씩씩한데 왜요? 왜 그렇게 마을에서 업고 다닐까? 소리를 잘하니까 귀하고 예뻐서 그런 거죠. 이 소리하는 사람을 그렇게 아끼고, 어, 참, 어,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그저 소리 가락을 흥얼거리면서 어디 지게 발목에만 있어도 장단을 치고 했던, 예, 그런 세월이 어찌 보면은 참 아, 그립기도 합니다. 에, 저도 저희 국을 가르쳐 주셨, 어, 주신 김명환 선생님께서 작고하신 지가 참 뭐 근 삼십여 년이 넘어갔습니다. 에, 에, 돌아가신 뒤로, 어, 우리 김명환 제의 곡법을 이수자를 한 사람도 만들어내지를 못한 그런 삼십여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뭐 사실은 다 제 책임일 수도 있죠. 에, 그렇지만 대학에서 뭐 가야금이 주전공입니다만 계속 판소리 곡법을 가르치고 여러 저런 무대에서 통해서 또, 어, 영상을 통해서도 판소리와 이런 장단을, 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십이월 십일부터 어, 제가 그동안 삼십여 년 넘게 그, 에, 무형문화재의 에, 전승자로서의 그 신분이 이 전수 조교에서, 어, 이제 전승 교육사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서는 에, 제가 삼 년간 지도를 하면은 에, 국가무형문화재 김명환제의 판소리 곡법의 이수자가 에, 만들어질 수 있는 이수자 시험을 볼 수 있는 그런 에, 교육, 어, 담당자로서의 자격이 주어졌기 때문에, 어, 특히 내년부터서는 저도 새로운 출발을 에, 한 마음으로, 어, 좀 더 열심히 할까 이런 생각을 해서, 에, 이번, 에, 무형문화재, 에, 기획 공연 또 찾아가는 국가무형문화재 공연을 더불어서, 어, 티비 국악이라고 하는 인터넷 채널도 개설하고 우리 판소리와 판소리 장단을 또 국악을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깝게 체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년대 초에, 어, 제가 인터넷에, 에, 국악 방송, 국악 티비라는 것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전북대학교의, 에, 특히 예술대학의 산업디자인학과가 있어서 그 당시 졸업하려고 하는 학생이 졸업 작품으로 제 사이트를 디자인하고 했는데 그 해에 전국적인 그 좋은 우수한 사이트라고 해서, 어, 그렇게 선정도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 여러분 컴퓨터의 그 화면은 예나 지금이나 뭐 지금 좀 큰 화면도 있습니다만은 그 비슷한 화면을 책상에 놓고 쓰고 있는데 그 컴퓨터 화면 중에 휴대용 성냥각 정도쯤의 동영상을 올리는데 한 달에 그 회선료를 오십만 원씩을 에, 한동안 제가 부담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자꾸 끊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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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런. 그런데 오늘 유튜브로 또는 페이스북으로 이 실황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 공연 실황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참 세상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에, 국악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좀 더, 어, 이런, 어, 새로운 환경에서 맞춰서, 어, 많이 그 찾아서 보시고 또 우리 국악을 직접 또 배우기도 하시고 이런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고해 드린 대로 최여인 명창, 올해 전국적으로 얼마나 많이 다녔길래 아, 최고로 활동을 많이 한 명창 또 국악인 중에 한 분이라고 그러는데요. 자, 오늘 흥보가 한번 재밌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재밌게 또 관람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화면을 통해서도 심세를 보내주시면은 여기까지 전달이 됩니다. 네, 부탁합니다.
그때의 흥보가 박을 한 통 따라 놓고 손 빌려다 박을 달째 시르렁 실근
탕, 시, 어이, 탕, 음, 탕,
톱질이야.
탕, 시구, 탕,
해
탕,
하고 톱질해리로구나.
탕, 다 잘한다. 탕, 탕, 시구, 탕,
톱솔놈 팔찌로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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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원수 놈의 가난이로구나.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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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구, 탕,
어떤 사람 팔자 좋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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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일대영화 무기헌데
탕, 띠, 탕,
이놈의 팔자는
탕,
어허 박을 다서 먹고 사느냐 예
탕, 타, 탕, 탕, 탕,
이러고 당그고 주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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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구, 탕,
대박을 타고 들랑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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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구, 탕,
아무것도
탕,
따오지를 말고
시구, 탕,
밥 한 통만 나오느래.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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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탕,
평생의 밥이 고만 에로구나.
탕, 탕, 시구, 탕,
시르렁 시르렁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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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탕,
당거주소 돗질이야.
탕, 탕, 탕,
시렁 실근
자, 탕, 탕,
당거주소 돗질이야.
탕,
여보소 마누라
시구 할
톱소리를 맞아주소.
칠
톱소리를
달
내가 맞자 해도 배가 고파서 물을 먹고서
시구 할 시구 할
배가 정 고프거든
타 시구 할
허리띠를 졸라 하면서
할
예
할
당그조
할 잘한다. 할 할 얼씨구 할
시르르르르르르 시르렁 시르렁 실건
할 할
시르렁 실건
할
당그쳐서 돛질이야.
얼씨구야 할 시구 할
큰 자식은 저리 가고
할 할 시구 할
작은 자식은 이리 오너라.
할 얼씨구 할
우리가
할
이 방을 타서
할 얼씨구 할
박속길장 끓여 먹고
음 할 할
파가지는 부잣집에 그러다가 목숨 보명 허여 울 끄거라.
어이
예 이러고
할
덕지해리로구나.
얼씨구 할
실건 실건 실렁 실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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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렁 덕다 당 딱 다노니 박송이 텅 비었거늘 흥보 기가 막혀 보고는 놈은 계란도 유골이라더니 어떤 놈이 박속은 싹 긁어먹고 나무 조상께 훔쳐다 놔놨더라.
얼씨구. 음, 얼씨구. 음, 헐, 얼씨구. 하, 얼씨구.
흥보 마누라가 보더니 여보 영감, 개뚜껑에 무슨 글씨가 씌어있어.
어이, 음, 어이,
흥보가 보더니 응? 박은 곳이 개탁이라 날 보고 열어보라는 말인지.
얼씨구. 타, 음,
아, 그럼 한번 열어보시오. 열어봤다가 좋은 것이 들었으면 몰라도 만일 굳은 것이 들었으면 어쩔 것인가.
얼씨구. 어이, 음,
여보 영감, 지금 이 족욕보다 더 굵기야 되겠소.
얼씨구.
그게 한번 열어보시오.
그렇지.
흥보가 개두짝을 딱 열고 온 게 한 개짝에는 쌀이 수북이 들었는디 개뚜껑 속에다가 이 쌀은 백 년을 두고 보냈어도 줄지 않는 취집무궁짐이라 써있으며 또 한 개짝에는 돈이 가득 들었는디 개뚜껑 속에다가 이 돈은 평생을 꺼냈어도 줄지 않는 용지 불갈지전이라 하였거늘 흥보가 좋아라고 개두 짝을 떨어붓기를 시작하는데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두 짝을 떨어붓고 가졌나다 열고 좋아라 그뜨고 통화쌀을 떨어붓고 가졌나다 열고 좋아라 그뜨고 뚝뚝 떨고 돌아섰다 돌아보고 좋아라 그뜨고 떨어붓고 나무 떨어붓고 떨어붓고 나무 그뜨고 아이고 좋아 죽겠대.
음, 할, 얼씨구. 얼씨구. 음, 아, 할, 할씨구. 음, 하, 헐, 헐, 얼씨구. 하, 할, 할, 얼씨구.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그지요
할, 할, 얼씨구.
나오더라.
얼씨구.
어찌 떨어부쉈던지 쌀 일만 구만석이요 돈 일만 구만냥이라 하는가 보더라.
그렇지. 음, 그렇지. 헐,
자, 우리가 쌀 먹은 김에 밥 좀 해서 먹고 개짝을 떨어붙던지 밥을 다든지 해보자.
얼씨구. 얼씨, 얼씨구.
흥보가 밥을 지어 자식들도 먹이고 마누라도 먹였겠다.
얼씨구.
아,
흥보가 밥을 먹으려다가 밥 보고 인사를 하는디 노담부터 보던 것이었다.
음,
예.
밤님, 너 참 본지 오래다.
음,
네 소행을 생각하면 내가 대면도 하기 싫지만은 그래도 그럴 수가 없어.
제, 얼씨구.
대면은 하거니와 뭔 사람을 그렇게 과시한단 말이냐.
얼씨, 얼씨구. 얼,
예라이순 섭섭다 섭섭해.
하, 하,
세상에 간사하여 추세를 한다 한들 너같이 시골순이
헐, 헐, 헐,
세돈집 부잣집만 귀엽고 자저가서 먹다 먹다 먹으면 뒤아지 개를 주고 내가 이 학두루미와 심지어 우리 때를 모두 다 먹이고도 그래도 많이나 마시니 성미로지 않더니 날가 보수 원수되어 사글사글 개사 굶겨 백가죽에 등에 붙고 칼빗대 갖다 놓고 나서 두 눈이 강하보고 두 개가 먹먹어요. 누웠다 일어나면 정신이 아찔아찔, 앉았다 일어서면 두 다리가 벌렁벌렁 말려졌게 되었으니 찾는 일 전이 없고 냄새도 안 맡으니 이럴 수가 있단 말이냐. 옛날 계시본수 그런 법은 없느니라. 한참 이리 춘책더니 도로 슬쩍 달리는디 <laughs> 내가 이리 했다 해서 또 요한이 오라느냐. 어여쁘한 말이지 미워한 말 아니로다. 신무가 조만 없어 정지 후박에 배었으니 하상견지 만반 야호 뚜르고 저거 살지 말이야. 애가 애가 내 밥이야 옥을 준들 돌 바꾸며 그걸 준들 바꿀 소냐. 애가 애가 내 밥이야 제발 덕분에 다정히 살지. 세정에 복귀 오느라 이런 야단지 없어구나. 이렇듯 한참 노담을 하더니만은 흥보가 밥을 먹는디 흥보집에는 본래 숟가락이었거니와 하도 좋아서 밥을 뭉쳐 공중에다 던져놓고 죽방을 받든 입으로 밥을 받아 먹는디 입으로만 받아놓으면 덕도 별로 돌리지 않고 어깨 주천눈만 끈적하면 목구멍으로 바로 넘어닥치던 것이었다. 밥 먹기 전에 물 좀 먹을게요.
얼씨구.
좀 전에 먹은 물이 요상스럽네. 따뜻했는데 물이 요상스럽네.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밥을 먹는다. 밥을 뭉쳐 공중에다 던져놓고 받아먹고 밥을 뭉쳐 공중에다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배가 점점 불러지니 손이 작작 늘어진대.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흥보가 밥을 먹다 죽는구나. 어찌 먹었던지 눈언덕이 푹 꺼지고 코가 뾰족하고 배꼽이 요갖고 나오던 쑥 솟아나오고 고개가 뒤로 발짝 다 들어져. 아이고, 할 일 없이 나 죽는다. 배고픈 것보다 훨씬 더 못 살겠다. 아이고, 부자들이 배고파서 어떻게 사는고. 북을 계속 쳐야 되는데 그 중간에 끊어본 게 나도 까 끊어버리네. 아이고, 이게 웬일이요. 언제는 노래가 굶어 죽게 생겼더니만은 이제는 배가 고파 바보가 아드네. 아이고, 이 자식들아, 너 아버지 돌아가신다. 어서 와서 발상 뜨거여라.
얼씨구.
이 때문에 이리 했다고 하나 이는 잠시 성악가에 웃자는 재담이제 있을 리가 있을까요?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여러 날 굶은 속에 밥을 먹어서는 안 된다 하고 죽을 북으로 머니쏘 모두 한 그릇씩 마시고 나더니 흥보도 생기가 돌아들어 노난 깨미를 들고 노는디 이런 가관이 없던 것이었다.
얼씨구.
흥보가 좋아라. 돈을 들고 노는디 얼씨구나 절씨구 졸씨구나 졸씨구 돈 봐라 돈 좋다. 돈 돈 돈 돈 봐라. 잘했네 잘했네 박흥보가 잘했네. 이놈의 돈아 안에 돈아 아내를 갖다가 이제 오느니 하시구나 돈 봐라. 돈난 사람도 잘난 돈, 잘난 사람은 더 잘난 돈, 생살치구로 가진 놈 공명 붙은 놈 맹산꾼은 술에 먹기 같이 둥글둥글 도는 돈도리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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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마라. 보고하라 큰 자식아. 건덕 말 건너가서 그 백분님을 모셔오너라. 영사를 보아도 우리 형제 보자. 그런 영사가 두였나. 엊그저께까지 박흥보가 운전걸식을 일삼더니 오늘 날 부자가 되어 상승이를 부르며 모두 보걸 내가 부러웠다. 불쌍하고 가긍한 사람들아, 흥보를 자주서 나도 오늘부터 김해는 줄 안다. 그런 영사가 뚜였나. 얼씨구 철씨구나 좋네. 얼씨구 좋시구.
열심히.